안녕하세요. 오늘은 거룩한 전례에 관한 헌장, 예, 거룩한 공의회라고 어, 첫 글자가 시작이 되는 전례 헌장에 대해서 배워보기로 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하면서 아, 제 소개를 안 했네요. 예, 저는 윤종식 디모테오 신부고요. 지금 현재 가톨릭대학 신학대학에서 전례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열심히 지금 미래의 사목자들이 될 신학생들을, 그다음에 또 신학에 관심 있는 일반 학생들도 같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먼저 시작 기도로 주님의 기도 같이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 이런 시간에 함께 만날 수 있어서 너무나 반갑고요. 어, 오늘 전례 헌장이라 그래서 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지 마시고요. 끄덕이면서 끝까지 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이제 공의회를 열게 된 계기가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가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해서 천구백육십오 년에 끝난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가 열린 이유 중에 가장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전례입니다. 그래서 왜냐하면은 정말 그 당시 전례들은 너무 성직자 중심이었어요. 그리고 신자들은 잘 알아듣지도 못하는 라틴어. 예, 저, 저는 그때 태어나지 않았으니까 모르는데 저희 이제 부모님이나 그다음에 할아버지 할머니들 세대에 보면 라틴어를 이렇게 복사 쓸 때 라틴어를 이렇게 한국말로 뭐 기리 엘레이손 하면 기리 엘레이손 받아, 그다음에 크리스테 엘레이손 하면 크리스테 엘레이손 이렇게, 그러니까 라틴어로 아는 게 아니라 한국말로 발음만 해서 복사를 섰대요. 예, 왜냐면 복사가 이렇게 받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 잘 모르니까. 그래서 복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금처럼 여러분 지금 한국말로 미사를 드리게 된 거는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 아주 개혁, 쇄신에 의해서 전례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가능하게 된 거고요. 어, 그런 이유는 그걸 고민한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이 전례가 왜 신자들하고 같이 소통이 잘 안 될까? 아, 그런 고민들을 그 전에 벌써 트렌트, 사백 년 전에 트렌트 공의 이전서부터도 계속 고민했던 이유였어요. 그런데 에, 종교개혁자들이 워낙 강하게 라틴어를 거부하고 그다음에 신자들에게 다가가야 된다라는 얘기를 너무 강하게 하다 보니까 가톨릭교회 원래 전, 전통을 지키려고 하는 분들은 반대로 나간 거죠. 역으로. 아, 본인들도 아, 신자들이 못 알아서 힘들어하는 걸 알면서도 너무 반대파가 너무 세니까 반대로 나가서 라틴어가 교회의 공식 언어다. 이건 바꿀 수 없다. 라고 딱 예, 박아, 어, 헌장에 박아버린 거죠. 그런 바람에 이제 사백 년 동안 좀 개혁이 미뤄졌는데, 그래서 아, 이제는 바꿔야 되겠다라는 얘기를 아, 하게 되고요. 가장 큰 거는 라틴어고요. 그리고 이제 에, 전례가 신자들에게 소통이 안 되는 이유 중에 성직자들 중심으로 너무 움직였다. 그 공간적인 거나 언어적인 부분이나 그 다음에 전례 봉사하는 부분도, 특히 평신도에서도 누가 제일 멀게 느껴졌을까요? 여성들이었어요. 여성들은 아예 제단에 근접도 못하게, 예, 스님들도 마찬가지로 근접 못하게 할 정도로 어떻게 여성이 이런 그 지금 생각하면 뭐 굉장히 여성들을 하대하는 차별적인 생각, 생각들이 많았던 거죠. 그래서 전례헌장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많이 바꿔야 되겠다라는 것들을 구체화하게 됩니다. 그 원리들을 얘기를 하게 되고요. 그 이렇게 전례 때문에 공회가 열렸다는 이유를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전례헌장이 제일 먼저 예, 반포된 헌장이에요. 천구백육십이 년에 시작이 됐는데 천구백육십삼 년 십이월 사일 날 가장 먼저 발표된 헌장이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준비가 돼 있었다는 거죠. 그렇죠? 다른 것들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긴 벌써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례헌장의 의도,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랑 연결된 전례헌장의 의도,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전례 쇄신, 개혁이라는 말도 잘 쓰지만 가장 중요한 건 쇄신이에요. 뭔가가 확 바뀌었다. 근데 어떤 방향으로 바뀌었느냐. 네, 세 번째로는 전례헌장의 중요한 내용들이 어떤 것이 있나를 하려면 일 년 내내 들어야 되지만 예, 한 시간 안에 모아 모아 모아서 예, 간략하게 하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천구백육십삼 년 십이월 사일 날 반포가 됐습니다. 전례헌장이라는 이름으로. 예, 원래는 이제 거룩한 공의회라는 그 지금도 이제 공, 교회의 하나의 전통은 뭐냐면 그것이 반포된 이름을 처음에 두 글자로 보통 활용을 해요. 처음에 나온 두 글자. 예. 그래서 아, 그 시작이 예, 거룩한 공의회라는 이름으로 어, 시작이 됐기 때문에 거룩한 공의회라는 이름으로 썼다가 지금은 이제 저희들은 보편적으로 쓸 때 전례에 관한 헌장이다. 짧게 말해서 전례 헌장이라는 이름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트렌트 공의회 폐막일 예, 천오백육십삼 년 십이월 사일. 그럼 어떻게 해요? 천구백육십삼 년하고 사백 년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사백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지켜왔던 트렌트 공의회의 전례 개혁을 이제는 또 한 번 개혁을 해야 되겠다. 그것도 아주 뿌리 깊은 곳에서부터 바꿔놔야 되기 때문에 쇄신한 이름으로 바꾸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개혁과 쇄신의 이제 차이, 예전에는 전례 개혁이었다면 레포르마였다면 이제는 Instauratio라고 하는 이제 깊은 의미에서부터 끌어내서 원천적인 것으로 들어가야 된다. 예. 바꾸는데 방향이 중요하죠. 어디로 바꾸느냐. 엉뚱한 방향으로 또 튀면 안 되겠죠. 예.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수동적인 대처에서 능동적인 대안으로. 예전에는 공의회를 열 때 그 공의회를 연 이유가 어떤 논쟁이 벌였거나 그렇지 않으면 교회적인 큰 문제가 생겼을 때 대처하기 위해서 공의회를 많이 열었죠. 예. 그런데 이번에는 아니야, 세계가 바뀌고 있어. 그리고 신자들 의식도 바뀌고 있어. 그렇다면 교회도 변화가 필요해 라는 상황인식이 먼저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대안을 제시해야 되겠다 라는 것들이 공통된 당시의 공의회 교부들이라고 하는 주교님들 안에서 모두가 일치가 됐던 거죠. 특히 이제 교황청이 굉장히 좀 보수적이에요. 예, 저도 이제 로마에서 십 년 동안 지내면서 교황청 근무자들하고도 한 삼 년 살았거든요. 굉장히 보수적이에요. <laughs> 예, 그런데도 그 사람들이 바뀔 정도면 굉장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신학적인 문제에서 사목적인 관심으로 넘어갔어요. 예전에는 하느님이 누구시냐? 그리스도는 정말 인간이었나? 정말 사람이었냐? 성령은 또 어떤 분이냐? 우리가 믿어야 할 신앙 고백은 뭐냐? 그런 거 가지고 굉장히, 그 다음에 트렌트 공의회에서는 희생제사라는, 미사의 희생제사는 어떤 의미냐? 이런 논쟁거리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니까 신학적인 논쟁거리죠. 그런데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는 사목적인 관심이에요. 우리 양들에게 어떤 풀을 먹여야 되느냐가 관심이에요.
우리 양, 보통 여러분들도 뭐 자녀들한테 뭐 음식 주게 되면 아무래도 건강에 좋은 걸 주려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 그 당시에 이제 특히 교황님 요한 이십삼 세 같은 경우에 우리 양떼들에게 정말 신앙과 그다음에 사랑의 실천을 할 수 있는 좋은 풀을 어떻게 먹이고 주는 방식도 그렇고 좋은 풀은 또 뭐냐 라는 방식으로, 예, 그 다음에 이제 현대적인 방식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 옛날처럼 그냥 방목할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 몰면서 좋은 풀을 먼저 찾아서 줄 것이냐, 그 방식부터부터 바뀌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신 거예요. 굉장히 연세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알기로는 칠십칠 세가 넘은 때 이제 교황이 되셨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생각은 스마트하신 분이셨어요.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에는 베네치아의 총대주교였죠. 그러면서 그 영화에 보면 그분에 관한 영화를 제가 로마에서 봤는데 첫 장면이 너무 웃겼어요. 아, 맨 처음에 막 교황님이 돌아가셨다 그러면서 그 비서가 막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오 십이 세였는데 비오 십이 세가 돌아가셔서 성하께서 돌아가셔서 지금 모임을 해야 되는데, 예, 추기경님들이 모여야 되는데 우리 총대주교님 어디 계셔? 막 이러고 이제 비서가 찾는 거예요. 그때 어디가 계셨냐면 본인이 들어갈 관을 짜고 있었어요. <laughs> 예, 짜면서 아, 내가 배가 많이 나와가지고 여기가 좀 좁은 것 같아. 좀 넓혀줘. 막 이러면서 <laughs> 나 좁은 거 별로 안 좋아해. 막 이러면서 그 정도로 굉장히 친근하게 사람들에게 대한 사람들, 그래서 사람과 사람이 소통해야 되는 것처럼 교회도 양들과 소통해야 된다는 걸 굉장히 강조했던 분입니다. 그래서 사목적인 관심, 양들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컸던 거죠. 그렇다면 이제 전례헌장의 이제 의도가 전례헌장 일 항에 나와요. 첫 번째 항에 전례헌장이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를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게 전례헌장뿐만 아니라 교회 전체가 어떤 방향으로, 그 다음에 공의회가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첫째, 신자들의 그리스도교 생활을 나날이 발전시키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 나날이라 그래요. 나날이. 한 번만 딱 정해주고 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발전할 수 있는 게 뭘까? 두 번째로는 변경할 수 있는 제도들을 우리 시대의 요구에 적응해야 된다. 그럼 뭐냐? 지금은 적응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현실 인식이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 이 제도 가지고는 할 수가 없어. 따라갈 수가 없어. 현 시대가 막 바뀌고 있는데 매스미디어도 발달되고 사람들이 언어적인 부분도 굉장히 발달하고, 아, 비행기도 타고 다니는데 왜 우리는 고리타분하게 아직도 구루마 끌고 다녀? 이런 인식이 있었다는 거죠. 세 번째로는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이의 일치. 예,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이들, 예, 누가 있을까요?
가장 먼저 헤어졌던 거는 동방정교회죠. <laughs> 예, 천년 전에 갈라졌던 예, 여러 가지 신학적 이유도 있고 그다음에 실천적인 이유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갈라졌던 동방교회. 그 다음에 누가 있을까요? 한 오백 년 전에 갈라졌던 개신교라고 하는 프로테스탄트하고도 어떻게 하면 일치할 수 있을까? 고민했던 거죠. 그전에는 너희는 우리가 싫어서 나간 거니까 니네끼리 잘 살아. 예, 우리는 우리끼리 잘 살게 라고 했다면 이제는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믿고 있는데 그 방향이 좀 다를 뿐이지 한 형제 아니냐라는 의식을 갖게 된 거죠. 그 다음부터 그 교황님들이 동방교회 총대주교님 만나는 걸 그렇게 어려워하지 않으시게 되고, 프로테스탄트의 이제 뭐 루터교라든지 성공회라든지 감리교라든지 이런 목사님들하고 대화하는 걸 그렇게 꺼려하지 않았어요. 뭐 그쪽에서 꺼려할 수는 있죠. <laughs> 근데 에, 교황님이나 주교님들이 이렇게 만나는 걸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나라도 예, 그리스도교 일치를 위해서 다종교 모임도 있고 그다음에 교회 일치 운동을 하는 모임도 따로 있어요. 저도 가서 강의한 적이 있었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는 모든 일을 교회의 품으로 부르는 선교를 강화시키자. 이거는 처음에 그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견했던 그 목적이에요. 복음을 널리 퍼뜨려 가지고 모든 사람이 하느님 아버지 품으로 돌아오도록 하는 것. 당연하죠, 이거는. 예. 근데 그 방법을 어떻게 할 것이냐? 선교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것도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죠. 어떤 원리 안에서 해야 되느냐? 예. 그냥 우리 것만 계속 디밀 것이냐? 우리가 좋은 거야. 근데 우리가 어떤 게 좋은지를 제대로 보여줘야 되는데 보여주지는 않고 말로만 선포해도 되지 않거든요. 예. 그런 것들을 통합해서 예, 이런 네 가지 목적을 가지고 의도를 가지고 이제 공회는 나가야 되고 거기에 전례가 바뀌어야 된다. 이것들을 하기 위해서.